에어비앤비 알토 일칠공육 앞에 도착했습니다. 들어가 볼까요? 와, 일단 디자인이나 인테리어가 너무너무 깔끔하고 어, 여기 사장님께서 정말 신경을 많이 쓴 모습들이 보입니다. 시-, 어, 참 쉽게 사, 사용할 수 있는 전자레인지, 그 다음 세탁기, 그 다음에 화이트톤의 깔끔한, 어, 세, 설거지하는 곳, 그리고 이제 접시들 네 개씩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사 인으로 오셔도 충분히, 어, 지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공간 공간 곳곳마다 사장님께서 신경 쓴 인테리어 소품 하나하나가 너무 예뻐요. 보시면 이렇게 벽걸이형도 티비가 달려있고, 거실, 소파도 이렇게 다 같이 편하게 앉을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, 또 블루투스 스피커까지, 네, 스피커도 있고 작동이 잘 되네요. 그리고 쭉 오면은 일단 view가 와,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 와, view가 정말 놀라지 마십시오. 저런 저런 오픈하겠습니다. 우와, 바로 앞이 핫한 죽도해변입니다. 와, 보이시나요? 와, 가슴이 빵 뚫리는 느낌이 야후 하고 싶네요. 아, 양양 에어비앤비는 이세븐 천칠백육 호 강추. 와, 대박. 여기도 view가 와, 오지는데? 와, 와, 선방. Mountain view, ocean view, 공사장 view, 그 다음 옆집 view까지. <laughs> 옆집에 또 이렇게 서핑하시는 분들이 또 있네. 아, 너무 좋다. 하여튼 오늘 하루 잘 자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와, 그리고 이제 방을 가면 작은 방으로 가시면 이게 작은 간이 침대 일 인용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 씨디 인테리어 뭐 이런 것들, 인테리어, 그 다음에 또 볼까, 침구류까지 깔끔하게, 아주 너무 깔끔하죠. 그리고 여기는 이제 휴지 이런 거 사용할 수 있는 거, 옷걸이, 그 다음 청소기까지. 청소기 쭉 나와서 큰 방을 들어가시면 이렇게 방이 있는데, 침실이 어, 큰 그 더블, 더블 사이즈 침대인 것 같고, 또 여기도 이렇게 의자 하나 있고, 화장대인가요? 인테리어 소품들. 아, 정말 음, 너무 좋다. 열어보면은 이제 어, 재밌는 즐길거리들이 있네요. 손톱 자르는 거, 하투, 요거는 뭐죠? 이게 뭐 스티커 같은데, 음, 알토 일칠공육 양양, 여기 에어비앤비 스티커, 여기 향초인 것 같고요. 스티커는 하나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음?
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게 대박인 게 침대에 딱 누웠을 때 아침에 일어나면 어 기지개 펴고 일어나면 바다가 바로 앞에. 와. 근데 이게 먼 거리가 아니라 바로 앞에 있어요. 와, 진짜 저도 ocean view 숙소를 많이 가봤지만 이런 ocean view는 또 처음입니다. 와, 죽도 해변이 서핑 하시는 분들도 보이네요. 와, 어, 너무 멋있죠. 와. 그리고 우측으로 이렇게 해서 쭉 이쪽, 이쪽 view를 또 보시면 산이 아주 크게 돼 있어요. 와, 멋진 산들. 이 앞에는 공사, 뭐 공사하는 것 같고, 그래서 이 길 따라 이렇게 쭉 가면 인구해변이 나오죠. 저쪽이 인구해변 건너서 저쪽이 인구해변입니다. 이쪽 인구해변. 너무 멋있는 view를 갖고 있는 곳. 그냥 여기서 잠만 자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될 것 같아요. 뭐 다른 거 하지 않아도. 어, 테라스도 넓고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 너무 좋습니다. 양양을 여행하시는 분들은 알토 십칠 뭐야 알토 일칠공육 양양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안녕.